수입물가가 막막, 어떻게 하나 막막, 수입물가 날벼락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걸 한번 보시죠. 전월 대비 수입물가 상승률 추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2024년 8월에 마이너스 3.5%로 떨어졌거든요. 9월에도 마이너스 2.6%입니다. 전월 대비입니다. 전월 대비. 전월 대비 계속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2024년 10월에 지금 2.2%가 올라갔습니다. 와, 이거 갑자기 말입니다. 쑥쑥 올라간 거예요. 6개월 만에 수입 물가가 최대치로 올라갔죠. 지난 4월에 3.8% 올라갔는데 전월 대비해서 10월에 2.2% 올라갔으니까 시장에서는요, 수입 물가가 진짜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과거보다는 아니에요. 2020년에는 마이너스 8.7%까지 떨어졌기도 했고요. 또 2021년에 17.6%, 2022년에는 25.9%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2023년 작년에는 8.1%가 전년 대비해서 떨어지기도 했고요. 2.2%는 어떻게 생각하면 뭐 낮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물가라는 것은 한번 올라가면 안 내려가잖아요. 이게 6,000원짜리 칼국수가 7,000원이 됐는데 이게 6,000원으로 다시 떨어지나요? 안 떨어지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뭐 7,000원짜리 수제비국이 뭐 8,000원짜리로 올라갔다, 8,000원 올라갔다, 7,000원으로 다시 떨어지나요? 안 떨어집니다. 수입물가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저는 이게 어쩌면 말입니다. 어쩌면 시장에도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아요. 우리가 쌀은 자급자족이 되지만 여러분 알다시피 제2의 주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밀가루입니다. 밀가루 가격은 계속 올라가겠죠. 밀가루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시장에 영향은요, 당연히 미치겠죠. 수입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의 영향은 많이 된다는 뜻이 실질적으로 보면요, 수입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다 올라가는데 2.2%의 수입 물가가 전월 대비 올라갔는데 원재료, 농림수산품, 광산품은 4.1% 올라갔습니다. 중간재라고 하는 석유 제품이나 장비 제품은 1.6%, 자본재, 컴퓨터나 기계 장비가 자본재입니다. 0.5%, 소비재, 내구재나 준내구재, 비내구재가 소비재인데 1.1% 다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식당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칼국수나 수제비나 제2의 주식이라고 이야기하는 밀가루를 가지고 하는 빵집, 여기들 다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게 갑작스럽게 올라가면 그렇게 충격을 받거든요. 또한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원재료가 많이 나는 나라가 아니에요. 대부분이 수입합니다. 뭐 농림수산품만 수입하는 게 아니고 광산품도 석유제품도 내구재도 많은 부분을 수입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입하게 되면 수입 물가가 또 올라가잖아요. 이게 결국은 환율이 초비상이 되니까 결국 물가까지도 또 올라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렇게 될 겁니다. 아마 시장에서는 약간 두려워하는 그런 구석이 없지 않아요. 환율이 1,400원에 뉴노멀을 이룬다고 하잖아요. 뉴노멀을. 이제는 1,400원 밑으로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시장의 분위기 보세요. 칼국수가 2020년 1월 대비해 보면 지금 현재 2024년 9월 현재 31.9% 올랐거든요. 자장면은 41.8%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앞으로 더 오르겠죠. 더 오를 겁니다. 냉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냉면도 32.5% 올랐잖아요. 수입 물가가 이제 물가를 또 올려서 자영업자나 중소기업, 심지어 대기업에게도 이게 영업이익을 줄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요. 그것이 날벼락이 된다. 그러면 물가를 올려야 되는데 제품 가격 함부로 잘못 올렸다가 손님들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충격이라고 보는 겁니다. 날벼락이라고 보는 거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전년 대비해서는 물가가 조금 떨어졌다는 거예요. 아직도. 지난 7월까지만 하더라도 전년 대비 다시 9.9%까지 올라갔거든요. 그 이후로 지금 8월, 9월, 10월에도 좀 떨어진 거예요. 10월에는 9월보다는 좀 올랐지만 9월에 마이너스 3.7%였거든요. 10월에 마이너스 2.5%고요. 마이너스잖아요. 그나마 전년 대비해서는 좀 떨어져서 다행이에요. 문제는 여기서 멈추면 좋겠는데 환율은 더 올라가게끔 지금 보이거든요.
지금 11월 달에 1,400원이 뉴노멀이 돼서 가는 것을 보면 수입 물가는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저는 수입 물가가 결국 시장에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여러분, 제가 밀가루만 말해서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의 이야기만 했지만 사실 수입 물가 중에 가장 우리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은 국제유가거든요. 원유 수입 말입니다. 가스 수입이나 원유, 석탄 수입, 에너지원 수입하는 게 가장 충격적인데 아마 물가는요, 환율이 1,400원에 보편화 된다고 하면 그만큼 앞으로 물가는 어려워질 겁니다. 물가가 어려워지면 거기에 대한 대비책도 우리는 스스로 마련해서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물가는 한번 올라가면 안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물가가 지속이 되고요. 갑자기 너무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아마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시장이 좀 더 편안하게 되려 그러면. 그만큼 물가의 고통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보다 수입 물가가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2021년 10월에 36.3%, 2022년 5월에는 36.5%나 올라갔잖아요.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2.5%까지 떨어지고 있으니 그때보다는 나아졌지만 물가 고통은 앞으로도 계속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장 지독하게 보면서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보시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